오늘은 디모데후서 마지막 장 사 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이 사 장에서는 바울의 유언성인 당부가 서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 전도자의 책무 중 시간과 환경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강력히 주문할 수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 장을 통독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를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우블레와 부데리와 리노와 글라디오디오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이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오늘 우리가 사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사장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눌 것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주의 복음을 받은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지요? 바울은 우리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일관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혹시 상대방의 의지나 환경 등을 고려하며 나의 편의에 따라 소극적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있지는 아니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 때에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입니까? 바울과 같이 하나님께 택함을 입은 성도로서의 본분을 지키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마땅히 행할 바를 힘써 지켰노라고 우리가 당당히 고백할 수가 있겠습니까? 처음에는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데마가 나중에는 십자가를 감당해야 하는 하나님의 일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세상으로 갔습니다. 우리는 어떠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도 주님을 위한 고통보다는 개인적인 안위를 위한 기복적인 신앙은 아닙니까? 그리하여 우리의 발걸음도 교회와 성도들을 등지고 세상으로 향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되돌아봅시다. 세상에서 아무 의지할 데 없고 도움 얻을 길이 없을지라도 성도에게는 우리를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의지할 이 없다며 낭망하고 좌절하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도 굳게 믿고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